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할 종목은 이노뎁인데 신규 상장주예요. 그런데 지금 시간에서 뉴스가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왔죠. 예, 예, 이노뎁 주둔치 경계형, 예, 예, 씨씨티비, 예, 취소됐다고 공시했어요. 삼백삼십칠억 원이에요. 예. 그러면 보시면 취소 사유, 낙찰 취소 이런 거, 그쵸? 이 금액이죠. 예. 최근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적지가 않은 금액이죠. 최근 매출에. 예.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게요. 할 텐데 여러분 모든 종목을 볼 때는 월봉을 먼저 보셔야 돼요. 월봉, 월봉의 모습, 주봉의 모습, 예, 신규 상장주예요. 일봉의 모습이고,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제가 미리 찾아놨는데 이거예요. 이노뎁 기간 의무 보유 확약률인데 미확약이 굉장히 제일 많았죠. 예. 그 다음에 육 개월, 삼 개월도 좀 많아요. 팔만 주 정도, 십사 퍼센트 정도 되죠. 비중은 보면, 자, 미확약한 물량들은 다 나왔어요. 상장하는 날 나와버렸죠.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요 물량이 남긴 했는데 생각보다 뭐 큰 물량은 아니기 때문에, 예, 미미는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삼 개월 되는 구간에 손해는 안 볼 거 아니에요, 기관 투자자들이. 그래서 한번 주가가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을 흐름이 나와. 왜냐하면 이 종목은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 부분을 좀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칠, 유월 십팔 일이잖아요. 칠월, 팔월, 구월 십팔 일 얼마 안 남았어요. 그 구간으로 해서 한번 변곡 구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구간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주, 어, 분석하기 전에 주식은 추세를 알아야 돼요. 추세, 추세, 추세. 죄송합니다. 추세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요거 공부를 하고 넘어갈게요. 기본적으로 자, 어, 여기서 볼까요? 예, 여기서 보면 제일 잘 보여요. 연속적인 봉이 나와야 돼요. 십 퍼센트짜리. 뭐 합쳐서 십 퍼센트도 돼요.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고점을 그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절반, 여기에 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보통 일 번과 이 번에서는 뭐예요? 급반등이 잘 나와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잘 나와요. 삼 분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보시니까 여기 이탈을 했어요. 여기서 반등하려다 못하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쭉 올랐다가, 그렇죠? 반등을 하려다 못하니까 하락을 하는 추세 맞아요, 지금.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월봉에서 선을 하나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게 기준봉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고점을 그시고 절반 대략적으로, 그쵸? 여기 절반을 그었어요. 결국은 이만 한 삼백 원 정도, 이만 원 정도가 중요한 자리예요. 그렇죠? 그럼 주봉에다 이만 원을 그세요. 이만 원을 긋습니다. 이만 원 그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뭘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주봉에서도 봐야죠. 주봉에서 절반은 어디에요? 여기에요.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잡을게요. 주봉은 이탈을 했어요. 예. 가장 큰 월봉만 이탈을 안 한 상태예요. 자, 그럼 이만 이천오백 원과 이만 원은 일봉에 긋습니다. 이만 이천오백 원과 이만 원. 이만 원인가요? 이만 오백 원인가? 잠깐만요. 이만 원. 예. 일봉에 그었어요. 자, 지금은 추세 자체는 하락이 맞아요. 왜냐면 이 고점에서 못 들었어요. 저항권을 못 들었기 때문에 그냥 주가 자체가 때마침 시장이 팔월 달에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서 그냥 계속해서 쉬지 않고 급락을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흐름이 잘 왔어요. 여기서 이런 흐름을 갔으면 제일 좋은 흐름인데, 예. 그쵸. 시간에서, 예, 굉장히 많이 빠졌죠. 예. 칠 퍼센트나 빠진 거예요. 그러면 만 구천오백 원이죠. 그럼 여기도 깬다는 거죠. 만 구천오백 원. 결국은 이 부분이에요. 이탈을 하더라도 내일 분명히 이탈을 할 거예요. 예. 이탈을 할 텐데 이탈을 해요. 이탈을 하더라도 이렇게 끝나주면 되죠. 아래꼬리. 예. 예, 이렇게만 좀 끝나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 자리를 잡아가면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은 아마 거래량 좀 터지고 칠만 매물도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요. 이걸 지켜봐야 돼요. 결국은 결국은 이만 원과 이만 이천오백 원이 정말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면 분봉에다 한번 끌게요. 이만 이천오백 원과 이만 원을.
이만 이천오백 원과 이만 원을 긋습니다. 아이고, 방송하는 중에 지금 누가 와서 그냥 하겠습니다. 이만 원이에요. 자, 주가 자체는 자, 여기 제가 고점을 못 찍으니까 추세 자체가 뭐다? 하락인 거예요. 하락. 이렇게 이렇게 하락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추세 자체가 이 안에서 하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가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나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악재가 나와서 지금 이렇게 지금 급락을 하게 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맞아요. 이 흐름이, 이 흐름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내일은. 예. 여기를 최종 종가가 이만 원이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그나마 뭐다? 예, 월봉상 마지막 지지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더 하락으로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좀 중요한 구간은 맞아요, 이제는, 내일은. 아니면 이탈을 하더라도, 예? 뭐 이탈을 하더라도, 이렇게 이탈을 하더라도 빨리 올라와야 돼요. 이 위로 빨리 올라와주는 흐름이 나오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뭐 추가 매수 절대 하면 안 돼요. 악재잖아요, 악재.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게 좋겠어요. 여기를 확실히 올라서는 걸 확인해야 돼요. 아니면 차라리 여기를 확실히 올라서는 걸 확인해야 돼요. 결국은 만약에 내일 뭐 여기를 지지를 했다 그러면 여기서 횡보가 나오면 제일 좋아요. 나오다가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럼 윗꼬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빵 한번 터져줘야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아 매물대 체크를 하는 거예요. 매물대 체크 후에 이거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도 돼요. 추가 매수는 그때 하셔도 돼요. 늦지 않으니까요. 그때 하시면 되고 지금은 좀 관망을 하세요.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방황하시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예. 이 악재는 우리가 알 수 없었던 악재니까 여러분들, 그쵸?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지 한번 잘 생각하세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항상 주식을 하실 때는 손절선은 잡으셔야 돼요. 손절선 잡고, 예, 익절선도 잡고 수익은 어디서 볼지 잡고 잘 대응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예, 이상으로 이노뎁에 대한 브리핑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